노래 들어볼게요.
네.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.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. 잊지는 마 내 사랑아. 너는 내 안에 있어. 끝은 없는 거야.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. 제가 좀 축농증이 있어서 좀
아, 그게 나온다고 하니까 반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?
비밀로 했는데요.
왜요?
올해 출연해 가서요. 나가서 이 노래 불렀다가 목 안 풀린지도 몰라 했다가요. 망해서요. 학교에서 계속 잠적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어요.
뭐 할 거예요, 나중에?
일단 대학을 붙어야죠. 일단 안 붙으면 일단 인간 취급을 못 받으니까 일단 붙어요.
음, 대학 붙고?